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전남권 의대 추천대학 선정을 위한 공모 방침을 재차 밝혔습니다. 현재 상황을 고려할 때 최선의 방안이고 법적인 문제도 없다는 건데 지역사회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전남권 의대 추천 대학 선정과 관련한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정부의 국립의대 설립을 위한 대학 추천 일정이 촉박한 상황임을 감안할 때 공모 방식이 최선의 방안이라는 겁니다.
국립의대 신설 방침과 계획을 신속히 확정해 정부에 신청해야만 하는 촉박한 일정에 있습니다. 이러한 제반 여건을 감안하여 공모 방식을 통해 추천 대학을 선정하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추천 대학 선정 관련 공모 계획에 대해 강행 의지를 재확인한 겁니다. 지사의 호소문이 발표된 이후 지역 내 반발 여론은 더욱 확산하고 있습니다. 먼저 순천대학교가 포문을 열었습니다. 전남도의 지역 갈등만 유발하는 정당성 없는 공모 방식을 철회하라며 교육부에 직접 의대 유치 신청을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전남도의 공모 절차를 통한 추천 대학 선정이 적법하고 타당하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공모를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다는 것이 우리 대학이 그 법적인 검토를 한 결론이고요. 대한민국 정부의 교육부가 대학들을 상대로 의과대학 신청을 받아서 신설 대학을 정하는 것이 그것이 법으로 정해진 규정인 것인데 전라남도가 그런 일을 한다고 할 때 그걸 그냥 무조건 따라갈 수 있겠는가?
순천시도 적극 합세하고 나섰습니다. 고등교육법에 따라 의대 신설 권한이 교육부 장관에게 있다고 주장하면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부에서 의대 신설에 대한 정원이 발표되면 절차에 따라 정상적으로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대통령의 발언과 관련해서도 확대 재해석을 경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100번을 양보해서 우리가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하더라도 전라남도의 의과대학이 필요하다는 것들을 인정해 준 것으로만 해석을 하고 나머지들은 법이 정한 절차대로 했어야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순천시 의회와 지역의 20대 국회의원 당선자들도 한 목소리로 갈등과 분열만 조장하는 전남도의 선을 넘는 행정을 중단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전남지사는 오늘 순천을 방문해 순천시장, 순천대 총장과 함께 만나 전남권 의대 추천 대학 선정과 관련한 의견을 나눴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의과대학 공동유치에서 통합의대로, 여기에 단일 의대 공모 방식으로 다시 한번 선회하면서 행정의 신뢰를 잃어버린 전라남도. 이제라도 정부가 직접 의대 신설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지역 내 갈등과 분열을 중단시켜야 한다는 지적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전남도 내 기초자치단체들이 장애인 자동차 검사비 지원과 국립공원 주차료 폐지 등을 공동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전남시장군수협의회는 오늘 고흥 선밸리 리조트에서 민선 8기 제11차 정기회의를 갖고 자치조직권 확대를 위한 도시군 1대1 교류와 차세대 공유재산 관리 시스템 구축 등 11개 시군이 제안한 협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시장 군수들은 또 도내 시군 간 소통과 교류 협력을 증진하고 공동 현안 사항에 대한 대안 마련을 통해 상생의 자치발전 기반을 구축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올해로 63회째를 맞는 전라남도 체육대회가 영광에서 개막했습니다. 뛰어라 위대한 영광, 열어라 희망찬 전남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전남체전은 22개의 정식 종목과 시범 종목, 전시 종목 등 모두 24개 종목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올해 전남체전에는 전남 22개 시군 7천여 명의 선수와 임원들이 참가해 오는 20일까지 열전을 이어갑니다. 총선을 뜨겁게 달궜던 광주와 전남 지역의 거물급 낙선 인사들의 향후 거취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정현, 송영길, 이낙연 전 후보가 대표적인데요. 이들 모두 향후 정치적 계획을 밝히기에는 너무 이르다면서도 지역에서 절치부심하겠다는 의지는 숨기지 않았습니다. 주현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순천 광양 곡성 구례 을 지역구에서 23.66%의 득표율로 2위를 기록한 국민의힘 이정현 전 후보. 민주당 후보에게 밀려 낙선했지만 보수 정당의 불모지에서 또 한 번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이 전 후보는 선출직이 아니더라도 호남에서의 정치 활동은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내가 너무도 좋아하는 호남, 또 너무 잘 아는 호남, 그리고 너무 아쉽게 생각하는 호남 문제들에 대해서 좀 어떤 작은 역할이라도 하려고 하는 게 지금까지 발버둥 쳤던 지금까지와 방법과 다른 방법을 할지라도 어쨌든 저는 계속해서 호남 문제를 챙길 거예요.
아버님이 마지막 사셨던 광주 서구로 이사 왔습니다.
소나무당 송영길 대표도 광주에서 본격적인 정치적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광주 항쟁 때 군부독재에 의해 감옥에 갇혀 사형 선고를 받은 정치인이셨습니다.
돈봉투 의혹으로 구속돼 옥중에서 유권자 한 명 만나지 않고 선거를 치르고도 광주 서구갑에서 17%가 넘는 득표를 한 데 따른 것으로 소나무당 관계자는 송 대표가 시들해져가는 호남 대망론 띄우기에 공감하고 있다며 앞으로 광주에서 제2의 정치 인생을 펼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정치보복으로 구속되어 서울구치소에서 영상으로 인사.
광주에서 정치적 승부수를 띄웠던 이낙연 새로운 미래 전 공동대표 역시 절치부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정치 행보 계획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광주를 배제할 수는 없을 것이라는 완곡한 표현으로 광주를 기반으로 정치를 계속할 뜻을 내보였습니다. 낙선은 했지만 정계 은퇴는 없다며 광주와 전남에서 절치부심, 명예회복을 노리는 거물급 정치인들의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
다도해 최남단의 섬 거문도는 여수에서도 뱃길로 2시간이 넘게 걸리는 외딴 섬입니다. 사람의 손길이 거의 닿지 않은 청정섬이지만 근대화 시기 군사적 요충지로 활용되면서 수난의 역사를 간직한 섬이기도 합니다. 최근 문화재청이 근대의 역사가 고스란히 남은 거문마을 일대를 국가문화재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최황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거문도항을 품은 작은 마을. 연안 가까이에는 근현대기에 지어진 상가와 주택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최근 문화재청은 근대 생활상을 간직해 보존 가치가 높은 이 마을을 국가문화유산으로 등록 예고했습니다.
아쉽기도 하지만 훨씬 기대가 되죠. 국가에서 어떤 영향력을 미쳐서 한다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일이죠.
거문마을과 함께 거문도의 역사적 장소 두 곳이 개별 문화재로 지정됩니다. 1959년 지어진 구 삼산면 의사당은 초창기 지방자치의 역사가 남아있고 면 단위의 의사당이 현존하는 매우 드문 사례여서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1885년 영국군이 거문도를 불법 점령하자마자 군사적 목적으로 설치한 600km의 해저 케이블도 문화재가 됩니다. 거문도에서 상해까지 연결된 해저 케이블의 모습입니다. 이곳은 앞으로 문화재로 지정돼 역사교육의 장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거문마을의 주민들은 크게 환영하고 있습니다. 문화재 지정으로 마을 일대가 체계적으로 정비되고 관광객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조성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기에 사업이 집행됐으면 좋겠습니다. 문화역사 공간 사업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그 쉼터랄지 그 정주 여건이 더 개선될 수 있도록 또 볼거리가 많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거문도 근대역사 문화공간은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5월 중 최종 등록될 예정입니다. 이후 문화재청과 여수시는 오는 2028년까지 학술연구와 공간 조성을 위해 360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최황지입니다.
여수시 자원회수시설 1순위 후보지로 삼일동이 선정됐습니다. 여수시는 타당성 조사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입지선정위원회를 열어 삼일동에 있는 도시형 폐기물 종합처리시설 일원을 자원회수시설 1순위 후보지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시는 주민 의견을 수렴한 뒤 전략 환경 영향평가 등 행정 절차를 거쳐 최종 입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오는 2030년 가동을 목표로 추진 중인 여수시 자원회수시설은 소각시설과 음식물 처리시설, 재활용 선별장 등을 갖출 예정입니다. 광양시가 생애복지 플랫폼 완성을 위해 신규 복지정책을 개발해 순차적으로 공개합니다. 광양시는 최근 대학 등록금 전액 지원 사업을 시행하기에 앞서 다음 달 17일까지 시청 홈페이지를 통해 시민 의견을 수렴하고 있으며 관내 초중고 졸업 여부 또는 거주 기간에 따라 본인 부담금의 50에서 100%까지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양시는 이번 사업이 학생들에게는 공정한 교육 기회를 제공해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을, 부모에게는 자녀 교육비 부담을 덜 수 있는 교육 정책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폐지의 가격은 떨어져 1kg에 100원도 되지 않습니다. 50kg 손수레를 폐지로 꽉 채워도 5천 원도 받지 못하는 실정인데요. 폐지 수거로 생계를 잇는 어르신들을 위해 지자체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폐지가 가득 쌓인 수레를 끌고 고물상을 찾은 70대 할아버지. 이른 아침부터 온 동네를 돌며 모은 것들입니다. 수레 무게를 뺀 폐지 무게만 120kg에 달하지만 할아버지에게 쥐어진 돈은 4,800원, 5,000원도 되지 않습니다.
두 번도 되고 세 번도 되고. 그러면 하루에 저러면 돈 당신네도 돈 10,000원, 그래서 12,000원 그 정도밖에 못 벌어.
지난달 전국 폐지 평균 가격은 1kg에 81원 정도, 전남은 이보다 더 낮은 78원입니다. 2년 전 100원이 넘던 폐지 단가가 40% 이상 떨어진 겁니다.
주면서 또 미안해져요. 굉장히 미안해져. 그러니까 500원 더 주고 1,000원 더 주게 되고요. 그래 되더라고. 너무 싸니까.
지난해 정부 조사 결과 폐지 수집 노인은 하루 5시간 넘게 일주일에 6일 폐지를 수집했습니다. 한 달에 버는 돈은 15만 9천 원. 시급으로 따지면 1,226원으로 최저시급의 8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 지자체는 자원 재활용과 환경미화 등 폐지 수집의 공적 가치를 인정해 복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1kg에 110원까지 폐지 판매 단가를 보전해주고 안전장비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생계비 마련을 폐지를 줍는 노인들의 경제적 빈곤 심각성을 고려하여 본사업을 시행하였습니다. 13명에게 350만 5천 원을 지급하였으며.
전국 폐지 수집 노인은 4만 2천여 명. 복지에서 소외된 이들에 대한 사회 안전망이 뒤늦게나마 마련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단비입니다.
민주당의 압승으로 총선이 끝난 가운데 여성 당선인들의 각오와 포부를 들어보는 토론이 잠시 후 생방송됩니다. 광주 목포 여수 MBC는 잠시 후 9시부터 시사토론 프로그램인 시사용광로 시간에 권향엽 민주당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당선인, 서미화 더불어민주연합 당선인, 전종덕 더불어민주연합 당선인을 초청해 총선 이후 정치권의 과제와 해결해야 할 지역의 현안은 무엇인지 짚어봅니다. 오늘 토론은 광주 목포 여수 MBC 유튜브를 통해서도 실시간 중계됩니다. 여수시 탄소중립지원센터가 오늘 개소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전남대 여수캠퍼스에 들어선 탄소중립지원센터는 여수시가 추진하는 탄소중립 종합계획 수립 업무를 지원하고 탄소중립과 관련한 조사와 연구 등을 담당합니다. 여수시는 여수를 탄소중립 모범도시로 만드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재정적, 행정적 지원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도심 한복판에 위치한 카페에 60대 남성이 몰던 차량이 돌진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점심시간대에 발생한 사고여서 식사를 한 뒤 커피를 마시고 있던 회사원들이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천홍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 동구의 한 골목, 검은 차량 한 대가 상가로 빠르게 돌진합니다. 유리창이 산산조각나고 사고 소리에 놀란 시민들이 밖으로 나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량이 가게 안으로 들이닥치면서 가게 유리 파편이 사방으로 튀어 있습니다.
아니, 소리 나자마자 나갔지.
40km에서 50km 정도의 속도로 횡하면서 유리창을 빵 하는 소리가 나서 뛰어나왔습니다.
오늘 오후 12시 10분쯤 광주 동구 대인동에서 승용차 한 대가 카페로 돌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점심시간을 맞아 카페를 찾은 근처 은행 직원들 4명과 카페 사장, 운전자 등 모두 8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은행 직원 가운데 30대 남성은 머리를 크게 다쳐 의식을 잃은 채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안은 아수라장이었죠. 이제 붕 떠 있는 것처럼 유리창 뚫고 반대쪽 벽을 이제 들이박는 그 모습, 떠 있는 상태.
운전자 65살 허모 씨는 경찰 조사에서 우회전을 해야 하는데 차량이 갑자기 급발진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 롯데백화점과 광주은행 사이를 나오는데 갑자기 차가 급발진했다라고 진술하고 있고요. 현재 음주 측정을 했는데 음주는 감지가 되지 않았고.
경찰은 차량 블랙박스를 확보하는 한편 목격자 진술 등을 토대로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천홍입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립니다. 황사로 인해 탁한 공기가 내일도 계속되겠습니다. 내일 전남 지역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나쁨 단계까지 치솟겠습니다. 내일 최저기온은 10에서 13도 사이가 예상되고 낮 최고기온은 순천과 광양이 27도까지 오르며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파도는 남해 서부 앞바다에서 0.5m, 먼바다에서 최고 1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여수 기준 만조 시각은 오전 6시 48분, 간조 시각은 오후 1시 5분입니다. 지난 겨울 일조량 부족으로 피해를 입은 고흥 지역의 시설 원예 농가들이 재해 보상을 받게 됐습니다. 고흥군은 지난해 12월부터 올 2월까지 잦은 강우와 흐린 날씨로 고흥 지역에서만 딸기 등 60.7헥타르의 시설 원예 농작물이 수정이나 착과 불량 등의 피해를 입었으며 지금까지 정부에 수차례 건의한 결과 2010년에 이어 두 번째로 일조량 부족이 농업 재해로 인정받아 보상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